유튜버 은미호 찾으신 거예요?
아니야!
아니요.
아니에요. 그 사람 아니라니까?
어디 가요, 어디?
응. 아까 그 다니엘 맞나?
맞아요. <laughs> 전판에 죽은 다니엘, 그 다니엘 맞아요.
와, 목소리 상큼한데?
4번님이요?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BJ, BJ 목소리.
2번님.
BJ예요?
BJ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
그러니까 BJ 같은.
아니라니까요.
오, 야,
전판에도 했는데 아, 보통 실력이 아니에요.
귀여운데요?
<laughs>
2번님, 2번님.
아, 목소리가 너무 좋은데?
네, 귀여운데?
감사합니다. <laughs>
한번 갈게요.
아, 이 목소리 그건데 아리 같은 느낌인데?
아, 아니고.
딱 아리. 아리 하면 진짜 잘할 것 같은 느낌.
감사합니다.
하르트 항이
제가 실제로 아리 매혹을 상당히 잘 맞춰요. <laughs>
아, 처음 봐도 아리인데.
알이 낭만.
아리 보고 열심히 해야겠다.
방송 틀어봐야 되겠다.
아, 저 미드매치 아이언 1 받았습니다.
아, 쳐봐야겠어. 와, 이게?
이렇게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요, BJ 중에.
많아요. 많이 있던데. 내가 아는 BJ도 <laughs> 못하는데 많던데.
아, 제가 아리만 되면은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사라지시거든요?
박수.
순간 느낌인데.
<laughs>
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자꾸만 미국을 가셔요. 아리만 들면.
네.
<coughs>
아, 목소리 진짜 예뻐요. 목소리 BJ 같아. 진짜 장난 아니야.
지금은 어때요?
아, 커도 괜찮아요. 좋아요.
네, 됐습니다.
아니, <laughs> 아니 크면은 총소리를 못 듣잖아요.
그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 나 목소리 정말 좋아.
아니,
깜짝 놀랐다.
저도 그래서 전판에 계속 목소리만 듣고 있었어요.
그러니까 와, 게임 집중 안 되는데 이거? 어땠는데?
아, 제가 이것도 캐리 드릴게요.
아프리카 TV.
아니, 저기요, 아프리카 TV에 쳐도 안 나와요.
아, 트위치인가?
응?
<laughs>
트위치에 쳐도 안 나와. 아무데도 안 나와요. 이거 그거예요.
오, 3배다.
메소드 펫 닉네임이에요.
지금 트위치에 방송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을까?
구독.
집안에?
집안에, 집안에.
네.
미호님 조심.
오, 나이스.
아우, 샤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감사합니다.
아! 배통 못 이겨요.
녹았네.
가자.
고생했어요.
복수 가자, 복수 가자.
가요.
<laughs> 뭐 하는 거지, 대체?
너무, 너무 못 쏜다, 나. <laughs>
아니, 대체 두 분이서 뭐 하시는 거지?
폭풍 검색 중.
아니, 검색하지 마시라고요.
나 열심히 검색하고 있어.
이거 그거라고. 뭐지?
아니야.
엘소드 펫 이름이에요, 이거.
에이, 유튜버시네.
아니, 아니에요.
유튜버 맞죠?
그 사람 저 아니에요.
아, 지금 방송 보고 있는데 목소리가 완전 똑같은데?
유튜버 은미호 찾으신 거예요?
아니야!
아니?
아니에요. 그 사람 아니라니까?
어디 가요, 어디?
저희
핑 찍어주세요. 어디 갈까요?
지나갈게요.
어?
와, 근데 진짜 목소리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
어, 하고 있는.
감사합니다. <laughs>
목소리 진짜 좋아요. 배그 만나.
혹시 방송용 목소리예요?
<laughs>
아니, 저 방송 안 한다니까요?
아닌데.
이거 엘소드 펫 이름인데.
아이고, BJ 맞다니까.
폭풍 검색 당하시는데. <laughs>
아니, 아무리 검색하셔도 전에 안 하니까 안 나온다니까요?
콜라트 TV?
그게 뭐야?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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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야.
2번 쪽, 2번 쪽.
뛰어갈게요.
2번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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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, 잠깐, 잠깐.
집안이다.
올라갔어, 올라갔어. 네. 아야, 너 때문에 씨발 그거 보다가 죽었잖아. <laughs> 사운드 못 듣고.
아, 양쪽에 있어요.
두 명이에 두 명.
4번님 앞에 조심.
두 명에 두 명.
와, <laughs> 우지 너무 세구나.
<laughs>
너무 일찍 죽으면 안 되는데.
콜라트 아니냐, 맞지? 목소리 되게 좋은데, 이 사람. 2층에 두 명이에요?
2층.
아, 즐거운 인생이었다.
와, 좋았어.